어, 심사위원단이 뽑은 선정 사유 설명해드리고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달의 좋은 보도로 선정된 SBS 끝까지 판다입니다. 어, SBS 끝까지 판다는 탐사 기획 보도인데요. 지난 삼, 삼월 십구일부터 시작을 했고 이번에는 그 첫 순서로 삼성 경영권 승계와 에버랜드 땅값이라는 제목과 주제로 보도를 이어가고 계십니다. 어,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 등 삼성 경영권 승계의 결정적인 시기마다 에버랜드 필지 공시지가가 비정상적으로 움직였다는 점에 착안을 해서 어, 국가 권력이 삼성 승계 작업에 어떤 이득을 주고 있는지 그 정황을 파헤쳤습니다. 어, 이 보도는 지금 현재 이재용 항소심 판결에서 이 삼성 승계 작업이 인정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굉장히 논란이 큰 상황인데요. 어, 그 시점에서 또 다른 정황을 SBS가 추가했다. 어, 이 점에서 심사위원단이 높게 평가를 하셨습니다. 어, 또, 또한 심사위원단은 어, 최근 삼성 관련 보도가 유난히 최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보도들 중에서도 어, SBS 끝까지 판다팀의 보도가 파급력과 그 가치에서 컸다고 평가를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상을 주셔서. 어, 뭐 다른 상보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는 상을 받으려면 저희가 이제 출품을 해야 되거든요. 그 이걸 어떻게 어떻게 잘했다라고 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상은 뭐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항상 알아봐 주시니까 이게 참 고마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뭐 그 보도 이후에 굉장히 파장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부분의 언론 매체에서는 다루지 않았어요. 심지어 뭐 어, 처음으로 그 국민연금이 감사에 들어갔다는 사실도 경향신문 외에는 아예, 아예 아무데도 쓰지 않았다는 거에서 굉장히 놀라움을 개인적으로 갖게 됐었던 사안인데, 아, 저희 부서 입장에서는 이름을 바꾸는 계기가 됐습니다. 저희가 원래 아, 지난해 오월에 만들어지고 나서는 기획취재부였었는데 이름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끊임없이 했어요. 왜냐하면 시대에 맞지 않는 이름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희가 하고 있는 일하고도 좀 안 맞는다는 생각이 들어서 바꾸려고 했는데 마땅한 이름이 생각나지가 않아서 굉장히 고민을 하던 중에, 그래서 그게 그 논의를 하던 중에 나왔던 후보작이었는데 일단 저희부터가 약간 거부감이 처음에 그 단어에 대한 게 있더라고요. 이걸 과연 그 지상파 방송, 아니, 또는 뭐 지상파 방송이 아니더라도 기존 언론에서 끝까지 판다부의 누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laughs> 첫째. 두 번째는 끝까지 판다고 해놓고 니들 왜 끝까지 못 파냐라는 조롱을 받지 않겠느냐라는 <laughs> 이, 이 두 가지의 고민거리 때문에 그냥 팟캐스트를 저희가 시작하게 됐는데 거기 이름으로 먼저 썼던 거고, 부서는 그냥 가다가 이 사안을 보도를 하는 여러 준비 과정에서 아, 기획취재부라는 이름으로는 안 되겠다. 이 사안의 무게감이. 그래서 탐사보도부로 이름을 바꾸면서 끝까지 판다 준비했던 필러와 팀을 해서 알리게 됐는데, 뭐 본의 아니게 아무튼 이 끝까지 판다라는 이름을 알리게 되는 데는 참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까 잠깐 말씀도 하, 말씀하셨지만 저희가 뭐 어떤 목적을 갖고 하는 건 아니지만 어, 놓쳤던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이건 사회적으로 알려야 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이 어, 특히 사법 제도와 하에서 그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적용돼야 할 사법제도 하에서 그렇지 않았던 부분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특검 수사에서 놓쳤던 부분이 있었다면 이 부분이 이 부각이 돼야 될 언론으로서 그 화두를 자-, 제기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뭐 꽤 많은 시간 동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거듭 이런 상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